음, 그래프 보겠습니다. 일사분면 위에 있는 점. 음, x좌표, y좌표가 모두 양수란 얘기구나. 원래는 유리함수로 가야 되는데 여기 단어는 아직 우리가 안 배웠으니까 유리함수라는 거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일사분면 위에 있는 점 P라고 잡았으니 그 P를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될까? 어, 그 좌표가 A, a분의 K라는 점을 P로 잡았어요. 그럼 여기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은 거리는 어떻게 돼? 거리는 계수 제곱의 합 삼 제곱 사 제곱이니까 오 분의 지금 삼 에이 플러스 사, 사 곱하기 a분의 k니까 지금 a분의 사 케이 플러스 십일인데 이것이 어떤 거다? 이것이 음, 칠 이하가 되도록 하는 걸 만들어 보아라. 사실은 여기에 절대값이 있죠. 근데 어떻게 돼? 얘네들은 일사분면이라고 얘기했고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굳이 절대값을 씌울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그럼 식을 먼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얘네들은 지금 삼, 삼 에이 플러스 a분의 사 케이 플러스 십일은 삼십오가 되고 따라서 삼 에이 플러스 a분의 사 케이는 이십사가 되네. 그러면 여기에 조금 더 집중을 한번 해봅시다. 우리 문제는 k를 구하는 거니까 정리를 한번 해볼게. 삼 에이 플러스 a분의 사 케이는 모두 양수이기 때문에 산술기하를 써보면 두 배 루트 곱이다. 사 케이가 되고 너희들은 뭐보다 작거나 같다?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다. 즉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. K를 구하는 거니까 요 식만 따와도 되지 않을까? 그지? 그럼 따라서 어떻게 돼? 어, 곱한 거니까 어, 계산을 좀 잘못했구나. 두 배 루트 곱이니까 어떻게 돼? 두 배 루트 곱이니까 지금 사 곱하기 삼 케이가 돼야 되겠네. 그죠? 계산 잘못했죠? 그러면 이 곱하기 사의 삼 케이니까 이 루트 삼 케이라는 요 오른쪽에 있는 것이 뭐보다 작거나 같다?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다. 즉 루트 삼 케이는 육보다 작거나 같다. 즉 삼 케이는 삼십육보다 작거나 같다. 즉 케이는 십이보다 작거나 같다. 자연수는 일부터 십이까지니까 답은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.